소리는 가슴을 시리게 한다. 마흔이 넘은 나이에도 나를 아가라고 부르시는 우리 아버지.
알겠습니다. 같이 갔다 오시죠. 그럼 내일 아침에 모시러 갈게요.
젖어있는 듯한 아버지의 목소리가 자꾸 마음에 걸린다. 아버지와 약속한 날 일월 사일 추운 새벽이었다. 삐리리리 낯선 번호가 뜬다. 예감이 몹시 좋지 않다. 다급한 젊은 남자의 목소리가 들린다.
저 여기 병원인데요. 아버님이 갑자기 쓰러지셔서.
급히 달려간 병원 응급실. 아버지는 주렁주렁 기계에 의지해 의식이 없다. 눈물이 난다. 오늘 나하고 옛날 집에 가셔야 하는데 왜 아버지는 오늘 거기에 가보자고 하셨을까? 하루에도 수십 명씩 삶과 죽음이 오가는 응급실 앞에서 불현듯 아버지와 우리 가족의 어두운 생의 그림자가 배인 옛집에
와우, 라인.
눈 온 것 같네.
대한 그리움이 눈물과 함께 떠오른다. 아버지를 떠올리면 처음 생각나는 건 바로 가난이다. 아버지가 이 마을에 들어오신 건 사십여 년 전 내가 일곱 살 무렵이었다. 낯선 마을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집을 내어줄 리 없다. 아버지는 마을 어귀에 자리한 헛간 같은 빈 건물에 몇 개 안 되는 이삿짐을 내려놓았다. 나중에 알아보니 육이오 전쟁 때 군인들이 임시로 사용했던 막사라고 했다. 정말로 건물 입구 칸칸마다에 중대본부 일 소대, 이 소대라는 글자가 선명히 적혀 있었다. 그러나 세월이 흘렀음인지 슬레이트 지붕은 깨져 있었고 벽은 군데군데 금이 가서 금세라도 무너질 듯 보였다. 오늘 밤만 여기서 지내자. 중대본부라고 쓰여진 맨 앞쪽이었다. 그러나 오늘 밤만 지내자고 했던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. 다음날 아버지는 어디선가 구해온 낡은 양철로 지붕을 판자를 붙이고 법종이 벽지를 바르고 허물어져가는 막사에 우리들만의 첫 집을 완성시켰다.
반대편에서 와야 더 잘 보이네. 여기 역광이다, 역광.
아가들아, 당분간만 여기서 살자. 곧 좋은 집으로 가자. 오늘 밤만 한 번만 아버지의 목소리는 젖어 있었지만 누나와 나는 허물어져가는 막사 집이 왠지 좋았다. 어느새 친해진 마을 아이들과 중대본부와 각 소대를 돌며 전쟁놀이를 끝내고 잠자리에 누우면 낡은 천장에 구멍난 못자국 사이로 환한 달빛이 새어들어온다. 그러면 누나와 나는 나중에 이렇게 달빛 비치는 집을 가질 거라고 얘기했다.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던 어느 이른 봄날 막사 앞으로 낯선 아저씨 두 분이 찾아오셨다. 이불과 옷을 담은 상자를 들고 계신 두 분은 몹시 초라한 행색이었다. 게다가 한 분은 한쪽 다리를 절뚝거리는 듯 했다. 그물을 꿰매고 있던 아버지께 한참을 머뭇거리던 아저씨가 말씀하신다.
여기서 당분간만 지내면 안 될까요? 헛간도 괜찮습니다. 오래는 안 있을게요. 부탁드립니다.
가난하지만 정이 많은 아버지가 거부할 리가 없다. 아이, 내 땅도 아니고 내 집도 아니네만 그렇게 하게. 많이 비어있음께 그 좀 좋은 곳으로 가. 내 책임질 텐께. 아, 그란디 어디서 왔는가? 털어놓기를 둘은 형제이며 충청도 어디 고아원에서 자랐고 형은 소아마비에 정신지체를 앓고 있어서 동생인 자기가 스무 살 때부터 형을 돌봐왔다고 했다. 자기들을 받아주는 집이 없어서 마지막인 셈 치고 들어왔다고 했다.
얘가 좋네.
힘내게. 그러고 여기 있는 동안은 자네들도 내 자식들이네. 아저씨는 연신 아버지께 고개를 숙인다. 쓰러져가는 빈 막사 한쪽을 얻은 게 그렇게도 좋은지 동주 아저씨는 뛸 듯이 기뻐하신다. 동주 아저씨 형제는 그나마 상태가 양호한 삼소대라고 적힌 막사를 쓰기로 했다. 그 후로 아저씨네 형제와 우리는 가족이 되어버렸다. 천성이 착했던 동주 아저씨는 구멍난
갈까 인자? 응? 집에 가?
벌써 가야 앞에 빨리 엄마 모시고 왔으면 저 대흥사 안에까지 쭉 구경시켜주지.
천장도 고치고 바람이 불면 날아갈 듯 싶었던 판자들도 튼튼하게 잡아 매었다.
어디 안에?
대흥사 안에 못 들어가면 어차피 거기 들어가면 해남 사람들은 이천 원인가 삼천 원 받아.
아버지와 동주 아저씨가 일을 가시면 누나와 나 그리고 동수 아저씨는 기역 니은도 그려보고
에이.
돈 받아.
책도 읽고 마늘도 구워 먹고 마을 앞 빈 염전에 갇힌 고기도 잡고 어둑어둑해진 들판길을 따라 오늘 밤 호롱불에 쓰일 기름도 사러 가곤 했다.
그 해남 사람들은 근데 주차비 한 이천 원인가 삼천 원밖에 안 받아. 근데 이제 저기 외지 온 사람들은 팔천 원인가 칠천 원인가 구천 원인가 받아. 입장료. 옛날에는 해남 사람들 그냥 보내줬는데 이제 바뀌었더라고.
학기 초 가정 방문이 있던 날 동수
입장비 받아.
그러니까 그 이천 원, 삼천 원이 어떻게 보면 비싼 건 아니에요.
아저씨와 염전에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 선생님께서 친구들과 함께
근데 이제
그러지.
막사를 찾아오셨다.
그 표를 끊어놓으면 하루 종일 들어갈 수 있는 게 편해 보여.
이 느낌, 무엇인가 보여서는 안 될 어떤 게 들켜버린 느낌.
나중에 와서 거기 들어가기. 그거 하나는 있는, 있긴 한데, 이제 어쩔 수 없지, 뭐.
얼굴이 달아올랐다. 가난한 우리 집이 들켜버린 것이 싫었다.
내가 그러려고 해난 사람도 없어서.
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어졌다. 그러나 선생님은 내 마음을 아시는